하시면 되겠죠. 십칠 번 나왔네. 자, 조심해야 된다. 삼만에서 이십만이면 두 번째 칸이거든요. 그런 다음에 고급 감리원 찍으면 망하는 거 알겠습니까? 여기는 두 개가 있잖아. 특특이 있고 특이 있어요. 맞습니까? 뭐 찾아야 돼? 그렇죠. 특급 감리원 찾아야 되겠죠. 십칠 번의 답은, 아 잠깐만. 아 미안합니다. 아파트군요. 똑바로 보란 얘기예요. 문제를 알겠습니까? 아파트는 고급 감리원이에요. 볼 것도 없네요. 그죠? 아파트는 고급 감리원. 아, 나 이거 특정 소방 대상물인 줄 알았네. 잘 읽으셔야 돼요. 자, 그래서 삼만에서 이십만 제곱미터 아파트니까 당연히 뭐야? 고급이죠. 고급 알겠습니까? 이거 중급 감리원이라고 하시면 안 돼요. 기술자는 중급 기술자, 감리원은 고급 감리원. 그죠? 그래서 답은 삼 번을 체크해주면 되겠습니다. 이 번 체크하시면 이걸 봐봐. 이 번 체크하잖아. 그러면 안 돼. 그지? <laughs> 이 번, 이 번 체크하시면 안 돼. 어, 삼만에서 이십만이다. 이게 아니죠. 그죠? 음, 아파트입니다. <laughs> 미안합니다. 그래서 답은 삼 번이고요.